이 여자 얘기하지 마.
응, 맞아.
일로 올라와.
아,
이거야 정말 만나야지. 그것은 우리의 운명이었어. 일로 와, 개야.
얘야?
개야, 일로 올라와. 이 새끼 목 매달아 죽겠는데.
형 치커리 뜯으러 가자.
안 돼, 지금은.
왜 안 돼?
밤에 무슨 뭘 뜯으러 가. 뭐 보여?
응.
서치 다 있는데 왜?
너 왜 내려가 있어, 새끼야?
앉아.
야, 개야.
앉아, 앉아.
말 잘 들어. 앉으려면 앉아.
앉아.
앉아!
<laughs> 잘 듣기 뭐, 씨발. 잘 듣냐?
앉아!
아유.
앉아.
네 멋대로 살아라. 야, 치커리만 뜯을 거야? 상추 뜯을 거야?
치커리만. 근데 너무 크면 안 뜯지 말고 조그마면 뜯자.
근데 지금 이렇게 벌어졌을 건데.
아니 조그만 것만 뜯자고.
그때 너 뜯어갈 때
음, 아, 맛 존나게 없더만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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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여물어서 그래.
어, 너무 커갖고 맛이 없어.
너무 커, 너무 크면.
음. 아, 가서 조그마면은 뜯고 안, 안 뜯으면 그냥 오자니까.
아, 크지 지금.
안 커, 가보게. 저번 뜯어서 안, 조그마지. 조그만 건 몇 개만 뜯자니까.
뭐 맛있는 거 뜯, 뜯어버리잖아. 좀, 조그만 걸로.
그러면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섞어.
빨리 갔다 오자, 서치로. 아, 심지어도 뭐해, 갔다 와서 막걸리 한번 먹으면 되지.
그럼 뭘 보여?
아이, 라이트 다 있다니까.
너 서치 있지?
그래.
그 한 잔 먹고.
음.
아이, 가지마. 술 먹고 어디가.
흔들어야지.
아, 흔들었어.
흔들었어.
자, 지금 자.
그러면 그거 상추 안, 상추 안 뜯고 그거만 뜯는다고?
음.
네가 뜯어보면 내가 뜯어, 내가 뜯어, 내가 뜯었다고 얘기한단 말이야.
형이 뜯어야지.
형, 형님 오늘 어디서 자실 거야?
응?
어디서 자?
니네 집 가서 해야지.
우리 집은 만땅이야.
니네,
여기서
여, 여기 갈 거야?
니네 집 뭐,
아니면 문학동 갈 거야?
여기서 자잖아, 맨날.
응.
문학경기장 갈 거야?
여기서 자야지.
오늘 춥겠다, 자려면.
응?
오늘 춥네.
오늘 춥겠는데.
아,
비 안 오면 돼.
아, 비 하나도 춥지, 지금 날씨가.
아, 춥지. 아, 이불 있어.
바람, 지금도 바람인데,
그러니까.
아, 이불 덮어야 돼.
이, 이게, 이 강, 이게, 이 여름 감기가 걸리면 심해.
응.
겨울 감기보다.
감기 걸리면 코로나 직방이야.
그래.
춥대, 지금.
야, 이.